my Try to find my own cause, forgetting what it was. Then I hear all your voices calling my name. When you're all out by my side, I feel a sense of pride. Using dreams as our guide, they shine so bright. Every setback is a push to move forward. Not afraid just cause I know, yo. come true one day. We keep on fighting, don't 尘世中放逐，是赤子的觉悟，苏醒的血脉，指引理想的国度。 2026년 새해 가장 밝은 별이 될클랜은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2025 축의 IVL 플레이오프 데이 3 한국어 비공식 중계를 맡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초짜에 설친 루돌팡은 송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송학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즐거운 경기 관람이 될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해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송학님, 어느새 또 2025년이 끝났다는 것도 믿기지 않는데 새해부터 이렇게 도파민이 터지는 IVL 플레이오프 참으실 수 있나요? 아, 못 참죠. 지금 못 참으니까 이렇게 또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이제 대회를 보면서 또 해설하러 왔지 않겠습니까? 좋습니다. 아, 제가 또 이제 시 이제 새해 시작을 이렇게 또 도파민이 터지는 플레이오파와 함께 되니까 정말 영광이에요. 제가 사정상 이제 데이 원과 데이 투의 해설을 하지 못했지만 이제 데이 3, 그리고 내일 대망의 결승전 데이 4는 저희 유능하신 해설진 소감님과 함께 즐겁게 해설해 볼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경기는 여기 화면에 적혀진 대로 먼저 울브즈와 티이가 패자 부활전을 또한번 하게 되는데요. 그 전에 저희 앞선 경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그래도 대략적으로 알아야겠죠. 그렇죠. 앞선 경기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지금 어느 팀이 올라왔고, 지금 이렇게 되어서 패자부활전에서 지금 울브즈와 티가 싸우게 됐다. 게 좋겠죠? 그러면 간략하게 저희가 한번 앞선 경기가 어땠는지 어떤 경기로 울브즈가 티와 붙게 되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2025년 12월 31일 날에 플레이오프 데이 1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경기로는 티와 지큐가 맞붙게 되었는데요 아 저는 이 경기에서 정말 도파민이 첫날부터 빵빵 터졌던 게 저희 꿈의 마녀 하면 은 IVL에서 어떤 프로 선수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요즘은 사실 꿈의 마냥 하면은 떠오르는 선수가 잘 기억이 나진 않는데 전부 다쓸줄 다 알고 사실 꿈의 마냥 캐릭터가 굉장히 이제 사실 프로를 입문할 때 중요한 캐릭터잖아요 네. 그래서 요즘은 대표하는 감시가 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긴 하지만 제 마음속에 영원한 꿈 마단의 수장은 제 특유의 동션 선수거든요 동션 동션 선수가 오늘 또 이제 12월 31일 첫 번째 경기에서 도금마로 올킬을 만들어냈어요 달강에서. 야, 근데 역시, 꿈에만 하냐면, 동션이 있었죠. 아, 제가 이제 잠시 동션님은 몰라뵙고 요즘 시대가 <laughs> 너무 바뀌어가지고. <laughs> 그렇죠. 그렇긴 하지만, 티도 그만큼 질 수는 없었습니다. 이제 페이페이 선수의 주캐, 뭐 이제 아홉 판을 전부 다 다룰 줄 알지만, 그를 든든하게 뒷받침해주고 있는 수다 선수 또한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페이페이 선수 이제 거의 승리가 확정된 것 같으니까, 나이아스 경기까지 저는 정말 재밌게 지켜봤고요. 이제 31일 두 번째 경기에는 지알과 웨이보의 경기, 있었습니다. 저는 이 경기에서 단연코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를 뽑으라 한다면저저아아무연연 선수의 의은은성훌훌발발를를고 싶어요. 요말말훌훌발발를를들왔왔데심지지어3이라가 t 켜졌데데그를를 본인 팀 팀의 승리이이끌왔왔든요요말말훌훌발발임임에불불하하고 어, 그래도 게? 연금 선수가 굉장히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여태이지이 i v a l i 면서 l 낀게 상당히 그 캐릭터의 고점을 잘 다루고 심지어 사냥도 잘하고 운영도 잘하고 심지어 상대방에게 상대방의 실수를 계속 유도하는 플레이가 어우, 굉장히 잘한다고 느껴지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심지어 노말로 흘러발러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생존자들의 자위를 빼면서 왔다갔다 하는 플레이가 영금이가 진짜 요즘 1티어가 봤구나 하는 생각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알이 올라갔고 세 번째 경기로는 미라클과 울브즈의 경기 어, 여기 경기에서 이번에 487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지만 그를 대신해서 나온 유칭이라는 웨더라는 선수가 이번에 새로 등장을 했어요. 어, 저는 그래서 어, 신입인데 어떻게 플레이오프에서 첫 데뷔하는지 너무 걱정이 되는 마음으로 좀 지켜봤는데요. 어, 제가 걱정을 할 처지가 아니었더라고요. 너무 잘하더라고요. 첫 데뷔전에서 뭐 이제 골동품상이 뭐 소설가 이런 캐릭터들을 다루는 건 물론 뭐 청해 선수를 상대로도 준수한 어그로를 보여줬기 때문에 뭐 굉장히 오늘 경기 첫 번째 경기 T와의 경기에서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를 상대해서 미라클 울브즈 측에서는 미라클 측에서도 굉장히 훌륭한 경기 보여줘서 두 번째 날에 지알과 미라클의 경기가 성사가 되었고요 그렇다면은 초님 어제 지알과 미라클의 경기도 정말 흥미진진했잖아요 좀 어떠셨어요? 아, 어제 GR과 미라클, GR과 미라클이 이제 박빙으로 가다가 이제 미라클이 점점 이제 점수 차이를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에 사실 GR 쪽에서 연금선수가 올킬을 하면 올킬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이제 패배. 예, 즉 떨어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었었는데 봉봉! 저희가 사실 봉봉이라면 고점이 굉장히 낮고 이제 저점이 높은 감시에 생각하지 않을까. 그쵸. 예, 저번에 봉봉을올킬 해가지고 어, 이거 가능성이 있나 했지만, 이제, 미라클 측에서, 아, 난 너희에게 절대 변수를 안 주겠다면서, 이제, 이, 결국에는, 이, 이겨내지 못한 게 상당히 아쉬웠고 스트레스 경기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오늘 결승전에 한번더 올라갈 수 있는 플레이오프, 세 번째 날의 패자 조 경기를 한번더 지켜보게 됩니다. 울브즈와 티, 현재 PP 선수가 선지자 골통 텀상인 궁수 주술사를 변해준 모습이고요. 아무래도 이픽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어떠한 염소 캐릭터가 떠오르지 않나요? 아, 염소! 이제. 사실, IJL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픽때 이제 좀 염소를 아끼는 경향이 있지만, 이 IVL에서는 무조건 1라운드에 이제 전른발이판 끌고 가는 게 이제 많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진짜. 노르팡우 님 말씀대로 첫 번째 이제 전름바리 판에 당연히 들고 가지 않을까라는 네. 생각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송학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페이페이 선수는 첫 번째 피길 전름바리 판으로 선사를 해줍니다. 샤오고당 선수의 골동 아샤오광성 선수의 기계공 샤오밍 선수의 항해사 티안 선수의 기상학자 그리고 유칭 선수의 마술사로 피기 완성이 되었는데요. 와, 상당히... <laughs> 울분스 측에서도 "아, 이거 판할 거라고" 그러면은 기계공 헤꾸고, 항해사 떼꾸고, 거리 벌릴 수 있는 뭐 기상할 때 떼꾸고, 평타 기반에서 맞으면서 떼꾸고, 대비를 상당히 톡톡히, 톡톡히 해준 모습이에요. 한번 제니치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니치는 아짜젠이고, 전런바리파는 이제... 오 뭐, 항해사 왼쪽에 제네 해준 모습입니다. 좋습니다! 무난한 십자진이 완성이 된 거죠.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픽을 보시면은 이 예, 사실 1라운드의기격군보다는 행운아를 높게 쳐주고 행운아를 빠르게 빼내는 팀이 있는데 이 예, 팀은 기격군을 골랐네요. 좋습니다. 어, 레오의 기억이 1라운드 한번 인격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의 페이페이 선수. 걸른바리 판 비정상판을 들고 왔습니다. 비정상 히든카드 만료를 주축으로 들고 오고요. 부수적으로는 지명수배, 거대집게 광폭과 사냥부능을 들고 왔습니다. 어, 생존자 선수들 인격으로는 유칭 선수가 서브 구출, 샤오밍 선수가 메인 구출, 그리고 티안 선수와 사우고동 선수는 각각 아홉시와 플라잉이를 들어줌으로써, 어, 무난하게 어그로도 끌고, 우리 서브 구출도 나름 가지고 있다라는 인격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페이페이 선수의 이제 이 인격과 이 특성을, 보조 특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본인이 첫상냥에 빠르게 할수 있는 이제 자, 팀이 있는 이제 상대의 조합이고, 이제 어떻게든 거대집게로 이제 의자 근처로 이제 끌고 와서 비정상으로 이제 해독지도를 최대한 늦춰보겠다. 이 현재 메타의 빠른 해독속도를 막아보겠다. 반격 효과에 막, 막아보겠다는 뜻이죠. 그렇죠. 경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게 되는 클래는 누구일지. 페이페이 선수가 레오의 기억에서 전렘발이판으로 시작합니다. 샤오고동 선수를 첫 번째 방향으로 보고 있는데 기계는 우선 소환하고 안전하게 먼곳 동선을 짜주네요 샤오고동. 그렇습니다. 이러면 이제 사실 기계를 때리고 이제 어 기계를 때리러 가나요? 응. 어? 그냥 냅두고 이 근처에 샤오거동 선수가 아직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봅니다. 그렇습니다. 샤오거동 선수, 그래서 이제 눈치채고 빠르게 스트레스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근데 스트레스가 상당히 무섭거든요. 결국에 걸려버리고 첫 번째 대치 시작. 자, 판자 신중하게 내리지 않고 페이페이 선수는 케이지를 그죠? 설치합니다. 네. 아슬아슬하게 오? 첫 번째 타격이 들어갔고요. 이렇게 되면 샤오거동 선수는 더더욱 인형과 거리를 벌리고 싶을 텐데, 케이지가 있는 페이페이 선수는 절대 놔주지가 않죠. 그렇습니다. 이제 사실 이것도 페이페이 선수가 이제 딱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간 거죠. 첫 사냥을 이제 빠르게 하고 이제 거대 집게로 이제 의자로 강제를 끌고 간 다음에 비정상을 이제 그래서 이제 의자를 끌고 와서 어 정도 붙습니다. 그래서 샤오밍 선수가 빠르게 붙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약간 걱정이 되는 거는 페이페이 선수가 의자를 묶으니 근처에는 사실상 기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정상을 쓸 만한 해독기가 조금 애매하고요. 기계를 견제하느라 꽁고출까지 놔줬기 때문에 울부즈 측에서도 그렇게까지 나쁜 장사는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자, 울부즈 샤오거동 선수. 자, 이제 발자국 없애서 동선에 혼란을 주는데 페이페이 선수, 눈치 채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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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 하지만 아, 발견하고 아, 네 겹케이지로 여기서는 어쩔 수 없어. 오. 형을 어? 시간을 어떻게 아, 여기서 자동으로 스합니다 <laughs> 네네 잘잘 끌고 있어요. 발자국 발견을 네. 하고 네 여기서는 쓰러집니다. 어 이러면 사실 기교공 픽을 한게 굉장히 유효타로 들어갔죠. 그렇죠. 자 근처에 있던 티안 선수의 기상학자 고추를 적극적으로 볼지는 모르겠습니다. 우선은 비정상을 어, 비정상 끊었습니다. 네 날려버리고 한번더 비정상을 박습니다. 네. 네 성공을 하고 여기서 꽁고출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유충 선수의 꽁고출과 동시에 샤오거동 선수는 거리를 벌리지만 케이지 사용해서 무섭게 추격에 들어가는 페이페이 선수입니다. 어, 이 사실, 비정상을 그냥 날려먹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이제, 차라리 꽁고추를 내주고, 비정상을 쓰게 해서 시간을 벌자. 예, 비정상써서 시간을 벌자라는 이제 그런 판단인 것 같습니다, 페이페이. 그렇죠. 자, 관객 효과 야무지게 이용해 주시고. 자. 자 여기서 샤오거동 선수가 첫 번째로 장원에 향하게 됩니다. 어첫 번째 이제 지금까지의 상황에서 가장 키포인트를 짚으라면 페이페이 선수가 이제 기계라든가 비정상을 사용하기 위해서 두 명의 구출자가 전부 다 풀피구출을 해냈다는 점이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울브즈 측에서는 한 명이 날아간 이후에도 딱히 재정비할 시간을 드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 점은 울브즈 측에서 메리트로 작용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페이페이 그래도 페이페이 입장에서는 이제 막 그리 손해는 아닌 게, 결국에는 기계를 다 빼긴 했으니까, 이제 후반에, 이제 이, 기계공에 기계가 남아있는 변수를 이제 좀 줄여준 거긴 하거든요. 어, 그렇죠. 스텔스! 그리고, 티안 선수가 여기서 엄청난 스텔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안 들키는 거죠? 심지어 큰 구조물도 아니고, 통 안에서, 아, 쓰다가 결국에는 어... 들키긴 했습니다만, 시간 굉장히 많이 끌어줬어요. 그렇습니다. 이 시간 동안 남은 생존자들은 해독기를 계속해서 돌릴 수 있게 되었고요 여기서 티안 선수의 본격적인 어그로가 시작이 됩니다만 티안 선수를 쓰러뜨리고 페이페이 선수가 텔레포트를 바로 탈 수도 있겠습니다. 의자에 앉히고 해독기 돌아가는 거 발견했기 때문에 남은 생존자들도 해독기에서 잠깐 손 떼주, 떼주는 모습이 보였고요 아무래도 이제 텔레포트를 이제 유도를 하진 않아고 맞는 거 없고 지하 가먹어들가나요음아 이거는 너희 이미 아드각 나온 거 같으니까 텔레포트 굳이 지금 빼지 말고 여기서 내가 조금 캠핑이든 터벅이로 아, 견제를 가겠든 하겠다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이 이 케이지를 이용한 이제 비정상을 하려고 하나 본데 99%예요 아드각 준비됐습니다 그렇죠 자 때리는 신용하고 너너 너 언제 킬 거야 언제 킬 거야 하면서 유칭 선수랑 대투를 이어겠지만아 결국에 오! 비정상 하는 동안에 키고 텔레포트 아 설마 비정상을 진짜로 사용한 게 아니라 모션으로 유칭 선수를 속이고 유칭 선수를 잡아낸 건가요? 아 이게 정확히는 비정상을 이제 비정사가 이제 박을 때이 생윤자 해독을 돌리면은 비정상이 안 써진 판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빠르게 텔레포트를 바꾼 거고요 좋습니다 텔레포트로 바로 유칭 선수를 쓰러뜨린 다음에 이동한 곳에는 티안 선수의 기상학자와 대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 대치가 일어나고. 자, 플라이 휠. 자, 최대한 시간 끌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쓰러뜨리고, 샤오밍 선수는 문을 따고는 싶은데, 위치가. 아 이미 따졌네요. 에그 네, 더 선수는 자리를 따고 있고요. <laughs> 네, 더 선수는 자일를 써서 반대쪽 문을 따고 있습니다. 어 티안 선수와 이제 텔레포트를 탄 이후에 상당히 대치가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요. 이렇게 되면은 올브즈 측에서 무승부를 어, 가져갈 수 있게 될것 같네요. 이 네, 사실 생존자의 피해 누적 또 피해 누적이고. 네, 그런데... 아무래도 기정상항이막 그리 유효타로 들어가지가 않은 게 굉장히 그렇죠. 아쉽게 된것 수... 같습니다. 네, 있네요. 이렇게 해서 한복 후에 울브즈 생존자들이 첫 번째로 페이페이의 판 상대로 무승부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어첫 번째 경기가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이제 시청자분들의 채팅을 보니까 제 목소리가 한 쪽에서밖에 나오지 않는다라는 피드백을 받아서 제가 아무래도 OBS 세팅을 조금 잘못한 것 같아요. 잠시 방송 후에, 바로 해결을 하고, 2라운드 뱀픽이 시작되기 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성광님. 다녀올게요. 네네, 다녀오십시오. 네! 아, 나 너무 바보같아.